안녕하세요. 서예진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9월 15일에 정부가 발표한 노동안전 종합대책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있지만 체감상 그리고 수치상으로 시행 전보다 산업재해가 획기적으로 줄거나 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 산재 사망률 1위라는 불명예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사고 사망 만인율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 거의 3배에서 10배 높더라고요. 그래서 정부는 산재 예방을 위해서 구조적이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은 뭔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정부는 안전 사각지대라고 불리고 있는 소규모 사업장 및 취약 노동자를 집중 지원하고 지자체 및 민간을 아우르는 예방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것을 첫 번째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2026년 433억 예산을 신설해서 가장 취약한 10인미만 소규모 사업장에 추락, 끼임, 부딪힌 3대 사고 예방 장비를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특히 추락 방지용 안전난간과 작업발판, 끼임 방지용 방호장치 같은 핵심 품목에 대한 비용을 최대 90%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해진 품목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필요한 장비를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S마크 같은 인증 장비는 심사도 간소화되고 선지급도 70%에서 80%로 확대됩니다.
AI 기술도 도입이 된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사업장 정보를 입력하면 위험 요소를 자동으로 식별하고 개선 사항을 제시하는 AI 도구를 개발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이는 2029년까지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사업장 말고 취약노동자 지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상대적으로 위험성이 큰 건설 현장에는 지금 보면 거의 다 외국인 근로자거든요.
그쵸. 아무래도 위험한 일은 외국인 근로자가 많이 하다 보니까 외국인 근로자 사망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산재 발생 시 고용 제한이 대폭 강화됩니다. 외국인 사망사고 발생 시에는 무조건 3년간 고용이 제한되고 중대재해에 해당하는 질병이나 부상은 1년간 제한돼요.
외국인 고용이 제한되면 기업에서는 리스크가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외국인에 대한 안전 관련 조치를 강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재 말고 지원책도 있는데요. 외국인 안전 리더 200명을 양성해서 장기 근속 외국인이 신규 외국인에게 안전교육과 멘토링을 제공합니다. 활동수당도 지급하고요.
정부는 외국인 근로자 이외에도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고령 노동자에 대한 보호 조치도 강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방 시스템은 어떻게 구축이 되죠? 기존에는 고용노동부 안전보건공단 중심이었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업장을 관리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이긴 했거든요.
정부와 지자체, 민간이 역할을 나눠서 관리하는 게 핵심인데요. 이 중 정부는 고위험 사업장 감독을 대폭 확대하면서 2025년 2.4만 개소에서 2028년 7만 개소까지 늘려 사각지대를 해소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산업안전감독관도 3,000명 증원하고요.
7만 개소면은 거의 3배네요. 근데 감독관 3,000명을 지원한다고 해도 여전히 전국의 많은 사업장을 관리하는 건 좀 힘들어 보이긴 해요.
그쵸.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역할을 일부 맡게 됩니다. 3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에 대한 점검 감독을 진행하게 되죠.
지방자치단체는 2028년까지 3만 개소를 목표로 산업안전감독관도 새로 배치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예방사업을 운영하게 됩니다.
민간에도 역할을 부여해서 안전지킴이 1000명을 채용합니다. 소장이나 건설업 안전관리자 같은 경력자를 채용해서 1억 미만 초소형 건설 현장 같은 영세사업장 18만 개소를 집중 관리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민간재해 예방기관을 통해 33만 개소를 추가로 관리하게 됩니다. 영세 축사나 공장 지붕 유지 보수 같은 추락 다발 공사를 집중 지도하는 거죠.
결국 정부가 추진하는 방향의 핵심은 정부, 지자체, 민간 세 주체의 협업체계를 구축해서 산업재해를 예방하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부에서 어떻게 지원을 하고 예방을 할 것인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내년에 산업안전 개선을 위해 법령 개정도 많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특히 건설 현장에서 발주자의 적정공사비 산정 의무를 강화함에 따라 국회에 계류 중인 건설안전특별법의 제정도 거의 사실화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기존의 건설공사 발주자에게 있던 산업안전관리비 계상 의무가 원청까지 확대되고 건설업이 아닌 타 업종에서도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이 의무화될 예정입니다.
산업안전보건위원회도 원하청이 공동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변경되고 건설업 안전보건협의체 구성 의무 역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근로자의 작업중지권을 강화하고 안전보건 공시제를 단계적으로 도입하게 되는데요. 안전보건 공시제는 재현황, 재발방지대책, 안전보건관리체제, 안전투자 등을 공시하는 제도입니다.
안전보건 공시제도는 결국 근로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게 되는 건데요. 이 외에도 사고정보 공개를 확대하고 위험성 평가 실시 시 노동자 참여 등의 필수 절차를 누락하는 경우 벌칙을 적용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제재수단도 더욱 강화될 계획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을 통해 연간 3명 이상 사망사고 발생 시 영업이익의 5% 이내 하한액 30억 원을 기준으로 하는 과징금 제도를 도입하고 연간 다수 사망자 발생 시 건설사 영업정지 관련한 요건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사고 재발 시 인허가를 취소한다거나 공공입찰을 참가를 제한하고 여신심사, 보증, 분양에 중대재해 리스크를 반영함으로써 전방위적인 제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부가 발표한 노동안전 종합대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부는 노동안전 종합대책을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보면서 앞으로 2026년에는 더 많은 것들이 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특히 중대재해를 예방할 수 있는 안전보건관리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해 보이고요. 이러한 대책을 통해서 사회 전반의 산업재해가 줄어들기를 바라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